안녕하세요. 2월 9일 목요일 토끼네 초록담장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봄날 같아요. 날씨가 아주 아주 차가운 기운이 없어져서 봄날 같아서 이제 코트가 무겁네요. 이제 코트를 벗고 옷도 가볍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블랙 캐시미어 철화하고 쌩얼하고 같이 조합된 아이들, 사이즈가 30cm가 되는, 이게 묵으니까 색감이 너무 예뻐요. 블랙 캐시미어가. 근데 철화에서 풀린 얼굴들이 좀 많아서 그렇긴 한데, 화분에다 예쁘게 심어놓으면 대품이 될 것 같죠? 멋진 대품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올해 묵은 염자입니다. 염자가 꽃대 다 물고요. 꽃 피려고 그래요. 얘네는 하얀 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팔았던 아이들은 전부 다 핑크 꽃이었는데 얘는 하얀 꽃입니다. 신동도 <clears throat> 꽃대를 다 물어서 이제 피어가지고 예쁘게 꽃들이 다 피었고요. 한 몸은 아니고 합식입니다. 합식으로 크는 아이들입니다. 이거는 얘가 뭐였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생각에서 입에서는 뱅글뱅글 도는데 이렇게 얼굴 하나씩 가지고 이렇게 꾸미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얼굴 생각이 안 떠오르죠? <laughs> 황금 세덤 겨울 잘 나고요. 이제 파릇파릇 새 얼굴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얘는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10,000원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가재발 하얀 꽃 선인장. 하얀 꽃이라고 해도 하얗지가 않고 이렇게 약간 핑크꽃이 핀다네요. 얘는 피그미 초콜릿. 크리스티 뷰티 소개해드릴까요? 크리스티 뷰티가 엄청 커요. 이렇게 엄청 큽니다. 이게 지름이 약 20cm가 되고요. 지름이 약 20cm. 이렇게 잎장도 층수도 많고 <clears throat> 프릴도 엄청 따글따글 예쁜 멋진 대품입니다. 가격이 많이 다운됐습니다. 이게 70,000원입니다. 얼마나 큰지 몰라요. 어우, 무거워서 들 수도 없어요. 어우, 엄청 무겁고 큽니다. 20cm 정도 되는 크리스티 왕대품 70,000원입니다.
얘는 홍매화 군생입니다. 홍매화 <clears throat> 빨갛게 이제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오늘 아침에 자꾸 목이 잠기는지 모르겠네요. 홍매화 군생 얘는 16,000원입니다. 홍매화 군생 사이즈 얘도 26 정도가 나오네요. 26 정도가. 홍매화 군생 16,000원이고요. 얘는 체리톱스 교배종입니다. 체리톱스 교배종. 체리톱스 교배종이라 입장이 조금 또 달라요. 날렵하게. 체리톱스 교배종 7,000원입니다. 이게 말리향 꽃이 피면 향이 좋아서 데리고 와서 두 군데 놔뒀습니다. 그랬더니 쓱 지나가면 향이 엄청 좋으니까 언니들이 향 난다. 이게 무슨 향이에요? 막 물어봐요. 말리향 꽃 향기 맡으려고 데려다 놓았어요. 자태양 철화. 자태양 철화 14만원입니다. 자태양 철화. 자태양 철화도 참 보기 드물죠. 자태양 철화 14만원입니다. 요즘 저희 매장에는 언니들이 이제 이런 조그만 인형들, 우리 요거에 빠져갖고요. 제가 포레스라는 사이트에서 사왔어요. 사오고 언니들은 제가 또 사온 가격에 가져갑니다. 이건 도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트에서 제가 대표로 택비를 내고 사갖고 와서 여기다 놓고 언니들한테 제가 사온 가격에 팝니다. 어떤 거는 뭐 한 200, 300원 붙는 것도 있는데요. 거의 그 가격에 나가는 거예요. 얘는 우비소녀 4개가 들어있고요. 8,000원이에요. 요거는 토끼 6마리 세트 8,000원이에요. 토끼 6마리 세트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얘는 3,000원인데요. 새둥지 미니어처. 새둥지 미니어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펭귄 4마리 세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색감도 예쁘고요. 애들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너무 이렇게 좀 퀄리티가 있게 만들었고 너무 싼 티가 나지 않게 잘 만들었습니다. 얘는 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얘는 고양이 세트인가요? 고양이 세트 같으죠? 얘네는 7,000원입니다. 7,000원입니다. 또 뭐가 있나? 이건 펭귄, 아이고 이게 터졌다. 이게 비닐이 이게 잘 터지는 게 이게 단점인 것 같아요. 펭귄 5마리 세트 8,000원입니다. 요런 꼬맹이 인형은 2,000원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마주보게 하고 있으면 마주보게 놔도 되고 뭐 놓는 대로 놓으면 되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2,000원 아이들.
자, 다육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이름이 여황이라고 하고요. 5,000원 아이입니다. 나나 후쿠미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장이 넓어요. 여황이라고 하고 저도 여황이라는 이름을 처음 대해봅니다. 근데 얘네도 이제 이렇게 손톱 끝이 물들면서 자구도 많이 생기고 커지면 예쁠 것 같아요. 농장에서 하엽 같은 건 정리 전혀 안 하고 막 키워서 나오시기 때문에 이거 분갈이 하면서 정리 싹 하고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농장 흙이 이게 저하고는 또 안 맞는 흙이라 지금은 이제 가져온 채로입니다. 여황 5,000원씩이고요. 군생도 있고요. 다 군생이에요. 다 군생이에요. 5,000원씩이고요. 얘는 홍등이에요. 엄청 잘 키워놨습니다. 아주 색감도 너무 예쁘고 검붉은색이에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약 10cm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홍등 자구 같으죠? 요거는 홍등이, 요거는 꽃대일 수도 있고 요거는 자구 같아요. 홍등 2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자, 여기도 자구가 나오네요. 자구가 나오네요. 홍등 20,000원입니다. 어우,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꽃도 완전히 진짜 한 송이 장미꽃 같아요. 홍등. 제가 홍등을 좋아하나 봐요. 제가 분갈이해서 예쁘게 키워놓으면 언니들이 또 금방 사가고 금방 사가고 하니까 계속 계속 밀려 있습니다. 계속. 얘는 퍼플 자이언트라고 하는데요. 퍼플 자이언트 옛날부터 있었던 품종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오래 했지만은 아직도 처음 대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요즘은 또 새로 나오는 교배종이 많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퍼플 자이언트는 에케베리아 프릴 종류 같아요. 잎장이 끝이 꼬불꼬불 프릴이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연하면서도 예쁘게 물들 것 같아요. 그리고 키우다 보면은 핑크색보다도 더 발그스름하게도 물이 들 것도 같아요. 이런 품종은 퍼플 자이언트 20,000원이고요. 커팅 군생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커팅 군생이네요. 요즘은 농장에서 자연군생 만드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대부분 다 우리 회원님들도 키워보셨겠지만은 큰 걸 가져가도 집에 가서 작아지는 효과가 있죠. 그 희한한 거죠. 왜 그러냐면 일단 분갈이를 해주고요. 환경이 틀려집니다. 환경이 틀려지니까 얘네들이 몸을 움츠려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몸을 움츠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이제 분갈이를 해주면 농장 흙은, 농장의 기준을 보면 농장 흙은 거의 상토예요. 거의 상토. 아프리카 식물은 물이 잘 빠지게 하기 위해서 펄라이트랑 모래랑 이런 걸 섞어서 만들어서 물이 잘 빠지게 해서 키우고요. 이런 에케 종류들은 대부분 다 상토예요. 상토에다 또 뭐를 섞어요? 잘 크라고 그분들만의 노하우의 비밀 용량만큼의 거름을 섞어요.
그리고 환경이 어때요? 굉장히 따뜻해요. 비닐하우스를 낮게 지어가지고 아주 따뜻하게 해주고, 겨울에는 온도를 또 추운 온도 안 만들어요. 10도 이상 온도를 유지를 해요. 그리고 환풍도 많이 해주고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 얘네가 잘 클 수 있는 발육 조건이 되는 거죠. 우리는 집에서 그 조건을 만들 수 있다 없다? 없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예쁘게 잘 키우는 것만이 답이에요. 이거를 잘 키우시는 분들은 또 뭐 잘 키울 때는 잘 키워요. 언제냐? 봄, 가을. 그럴 때는 분갈이 해준 상태에서도 물과 영양제와 살충제를 잘 섞어서 이쪽에 한번 영양제 한번, 물 한번, 살충제 한번 이런 식으로 벌레가 안 생기게, 그리고 물을 먹을 때 잘 먹어서 햇빛 바람을 충분히 해주어서 얘네를 잘 키우셔야, 그래야 아이들이 자구도 달고 잘 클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어때요? 저도 처음에 집에서 시작을 했고 베란다에서 시작을 했는데 안 커요. 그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그대로 있어요. 자구도 안 달고. 그러다가 어느 날 죽는 애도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물을 너무 안 줬던 것 같아요. 웃자랄까봐 물을 너무 안 줬던 것 같아요. 그 물을 지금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늘 말씀드린데, 한 번에 흠뻑 주지 말고 그 물 한 뻑 줄 물량을 한 3번 정도 나눠서 열흘에 한 번씩 뿌리가 적게끔, 흙이 적게끔 그렇게 주시라고. 그러면은 뿌리가 마르지가 않겠죠? 마를 때쯤 되면 또 물을 주니까 또 물을 먹고 뿌리가 이제 활착을 하고, 그러다 보면 애들이 잘 크고. 근데 이게 있잖아요. 정답이 없어요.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얘네를 아주 화분하고 얘하고 아주 딱 맞는, 요가 얘가 요만하면 밑에 화분도 길이가 있든 없든 하여간 조그만 화분, 얘 뿌리가 들어갈 만한 화분에다가 숟가락으로 꼭꼭꼭꼭 밀어넣고 젓가락으로 쑤셔가면서 일단 화분 흙이 몇 숟가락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심어요. 그렇게 심어가지고 물을 주는데 어떻게 주냐면 한 3시간 정도씩 저면으로 줍니다. 물을 담궈서, 화분을 담궈서 주는 거죠. 저면 관수. 그렇게 해서 물을 충분히 먹어요. 먹이고 그 친구는 어디서 기르냐? 베란다에도 있지만은 걸이대에다가도 내놔요. 그래갖고 이제 가끔 이 걸이대다가 내놨다 안에다 넣었다가 이게 친구들을 이렇게 돌려주죠. 자리를 돌려줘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3시간 내지는 4시간 작은 화분에 있는 거를 저면으로 해서 먹인 다음에는 물을 빼서 밖에다 내놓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물을 충분히 먹여서 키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작은 화분에서도 자구가 나올 거 다 나오고 아주 통실통실 오래오래 예쁘게 크더라고요. 작은 화분에다 꼭꼭꼭 찡겨놨으니 위에서 물을 주면 물이 안 들어가죠, 당연히. 그래서 걔는 저면으로 물을 먹이더라고요. 그 친구는 그렇게 물을 저면으로 먹이면서 아이들을 예쁘게 키워요. 그 대신 대품은 몇 개 없어요. 대품은 몇 개 없고 수제 화분을 사다 보니 수제 화분이 또 큰 거는 비싸니까 너무 큰 거는 못 사고 그냥 아주 중품 정도, 그 정도에서도 아이들을 참 다글다글 너무 예쁘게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옥상에서 키우시는 언니들을 봤는데요. 옥상에서 키우시는 언니는 흙 비싼 거 안 쓰십니다. <laughs> 비싼 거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언니는 또 안 쓰시더라고요. 그냥 관엽처럼 막 흙 슥슥슥슥 뭐 대충 마사 좀 섞고 그냥 흙에다가, 그냥 흙이요. 어떤 흙인지 몰라요. 어디서 갖고 왔는지도 몰라요. 그 흙에다가 펄라이트 조금 넣고, 펄라이트 없으면 그냥 마사만 좀 섞고 그냥 심어요. 그냥 심고 키우세요. 근데 잘 커요. 그러니까 이 다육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크냐 이거 중요하긴 한데, 우리 초보자님들은 흙도 좋아야 물빠짐이 좋고 그렇게 해서 키우셔야 그래도 실패할 확률이 좀 덜 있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오래 키워보신 분들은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제가 봤던 그거는 일부일 거고 그 노하우는 저도 잘 모르는 그런 노하우입니다. 그거는 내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님들은 이분, 이 사람, 저 사람들이 얘기해 주는 거 따라 하시는데 처음에는 되도록이면 물을 흠뻑 안 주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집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계절의 변화도 있고 화분 크기, 흙 어떻게 쓰는지 이런 것도 틀리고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문을 열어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것도 아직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겉흙이 한 1cm 정도 젖겠다 싶을 정도로 물을 살짝 흘려주시는 정도로 해서 한 2주에 한 번 정도, 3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시면서 키워보시면서 노하우를 자꾸 배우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물을 줬는데 애가 뭐 그래도 부들부들 뭐 쪼글쪼글 막 이런다 이러면은 한 번쯤은 물을 흠뻑 주시거나 저면으로 화분이 반쯤 잠기게 저면으로 해서 한 1시간 정도 물을 먹여서 쭉 빼가지고 그리고 베란다에 갖다 놓으시고, 그래서 뿌리가 좀 튼실하게 물을 먹어서 뻗게 그렇게 해주셔야지 애들이 잘 클 것 같아요. 얘는 뭐였죠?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하트 딜라이트. 잎장에 이렇게 돌기가 뽕뽕뽕 나오면서 잎장도 하트 무늬처럼 생겼다고 해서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하트 딜라이트 6,000원입니다. 하트 딜라이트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링구아스입니다. 링구아스 커팅 군생이고요. 링구아스 커팅 군생. 요거는 얼굴이 좀 작으면서 링구아스 얼굴이 5두입니다. 얘는 그래서 14,000원이고요. 얘도 커팅 군생이에요. 얘는 얼굴이 큰 얼굴 두 개 하고 작은 얼굴하고 여기 뒤에도 있고요. 목대도 좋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큼직큼직한 얼굴이 있는 링구아스 14,000원입니다. 얘는 오각집노입니다. 오각집노 선인장이고요. 지금 얘가 꽤 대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집노도 대품으로 키우니까 정말 멋있는 아이고요. 꽃도 정말 예뻐요. 오각집노 얘도 자구 달고 있고요. 사이즈는 12cm? 12cm 분에 들어있습니다. 12cm 분에 거의 한 10cm 정도 됩니다. 오각집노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대품이네요. 자구도 달고 있고 대품이고요. 꽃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면핑크색으로 피는 예쁜 아이입니다. 오각집노 18,000원입니다. 발음이 잘 안 되려고 해요. 레드로 노블레드, 레드 노블이라고도 하고 노블레드라고 하는 아이 소개합니다. 12,000원이고요. 이렇게 큰 잎들은 이제 없어질 거예요. 물이 들면서 큰 잎들은 이제 없어지면서 하엽이 없어지면서 목대도 생기고 자구도 생기는 아주 빨갛게 물이 잘 들고 이쁜 아이입니다. 노블레드 12,000원이고요. 아방가르드 12,000원입니다. 아방가르드도 이렇게 지금도 색감이 예쁘고 똥실똥실하고 튼튼한데요. 아방가르드도 참 예쁜 아이죠. 12,000원이고요. 블루엘프는 그새 다 팔리고 하나 남았네요. 목대아이 블루엘프 10,000원이고요. 나나후쿠미니 군생, 튼실튼실 나나후쿠미니 군생 12,000원입니다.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고 얘도 물 좋아하면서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크고요. 자구도 잘 다는 그런 아이입니다. 색감도 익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나나후쿠미니 12,000원 아이입니다. 세틀로사 이렇게 빨간 목대가 올라서 하얀 꽃이 피어서 한 달 넘게 가는 예쁜 아이입니다. 세틀로사 요거는 3,000원씩이고요. 요거는 웨스트레인보우 6,000원씩이고요. 얘는 황진이라고 합니다. 아이보리하고 뭐 교배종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황진이 좀 똥실똥실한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요건 황진이 이름표 어디 갔지?
황진이 12,000원입니다. 얘도 처음에 나왔을 땐 가격이 참 많이 거했는데 착해진 가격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한동안 보기 힘들었습니다. 통실통실해서 예뻐요. 색도 은은하게 무늬 들고요. 황진이 12,000원이고요. 라지아가 군생들 7,000원입니다. 9cm 분에 들어있고요. 라지아가 군생들, 얘는 조그만 분에 들어있네. 7,000원입니다. 라지아가 군생 7,000원입니다. 슈퍼투구 12,000원이에요. 슈퍼투구 무늬가 아주 하얀 무늬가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슈퍼투구 12,000원입니다. 슈퍼투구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블루드래곤 4두 군생, 3두 군생입니다. 블루드래곤 4두, 3두 군생 아이들 2만원씩입니다. 블루드래곤 4두, 3두 군생 2만원씩이고요. 얘는 정말 똥실똥실합니다. 휴비스 8,000원 아이고요. 아이고, 휴비스 통실통실 참 예쁜 환타색으로 문들 것 같아요. 애들이. 휴비스 8,000원 아이입니다. 얘는 홍옥이에요. 2,000원씩이에요. 홍옥 3개 있습니다. 홍옥 2,000원씩. 얘는 슈가베이비 새끼도 달고 군생으로 크고 슈가베이비 색감 예쁘고 꽃처럼 예쁜 건 다들 아시리라 믿습니다. 슈가베이비 12,000원이고요. 얘는 골드아이 창아이입니다. 골드아이 10,000원입니다. 골드아이 2두 군생들, 얘도 밑에 자구를 깔고 앉아있고 2두가 아니고 3두네요. 3두 군생, 얘도 이쪽 저쪽에 자구가 있습니다. 골드아이, 자, 10,000원 아이입니다. 골드아이 10,000원 아이. 색감들이 햇볕에 비쳐서 조명빨 받아서 정말 예쁘죠. 레티지아 철화도 8,000원입니다. 레티지아 철화, 레티지아 철화. 아주 다글다글하게 너무 물 영양제 매서 키우지 않고 잘 키워주신 그 농장에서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 예, 예쁘게 이제 물만 들면 됩니다. 레티지아 철화 8,000원입니다. 다음에 얘는 그린 플로라입니다. 그린 플로라. 그린 플로라 32,000원이고요. 이렇게 꺼내서 보면 그린 플로라, 아, 너무 어두운가요? 이렇게 그린으로, 나중에 이 끝은 조금 빨갛게도 물이 들 것 같은데요. 그린 플로라, 두들레아 그린 플로라 군생입니다. 32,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어우 대박 크죠? 제법 큽니다.
화분 사이즈가 한 20cm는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얘는 화이트 플로라입니다. 얘는 화이트 플로라. 얘도 얼굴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개 정도 됩니다. 10개네, 10개. 화이트 플로라. 요거는 36,000원입니다. 화이트 플로라는 36,000원. 두들레아들은 수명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조금 큰 분에 심으셔도 되고, 그리고 자기 취향에 따라서 하시는데, 두들레아도 작은 분에 그냥 자기 이 등치만큼 요만한 분에 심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다글다글 키우셨는데, 그분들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막 뭐, 아, 저는 이게 중간 입장이잖아요. 판매도 해야 되지만 저도 매니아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 매니아님들이 예쁜 화분에다가 다글다글 키워놓은 거 보면 너무 예뻐서 저도 그렇게 키우고 싶어요. 그렇게 키우려면 한 2년은 키워야 되거든요. 근데 그 새해 또 없어지니까 저는 오래 묵은 게 없어요. 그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작은 화분에다가 이런 아이들을 너무 크지 않은 화분에다 심어갖고 2년을 달구니까 잎장도 다 똑같이 이제 짧아지면서 예뻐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들 키우신 거 보면 정말 탐나. 이런 것들도 한번 키워보시면 대품으로 키울 수도 있고요. 수명이 길어요. 얘네는 막 몇십 년씩 되는 수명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나무로 크는 애들이라 아주 수명이 많답니다. 길답니다. 그래서 잘 키우시면은 아주 멋쟁이들이 되거든요. 작은 화분에 심어도 괜찮고 큰 화분에 심어도 괜찮고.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